자, 팔백사십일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수열 에이엔은 첫 장이 칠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다음을 만족할 때 에이 투의 값을 구하여라 랍니다. 자, 그럼 먼저 n에 일부터 대입을 해볼 거예요. 가조건에다가. 우선 에이 원은 칠이라고 했고요. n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에이 삼은 에이 원 마이너스 사, 즉 삼이 나오겠죠. 그 다음 에이 사는요, n에 이를 대입해서 에이 투 마이너스 사가 나옵니다. 근데 에이 투가 뭔지 몰라요 지금. 그쵸? 그 다음 n에 삼을 대입하면 에이 오는 에이 삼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얘는 삼이었으니까 삼에서 사 빼면 마이너스 일. 그 다음 에이 육은요, 에이 사 마이너스 사인데 에이 사가 요놈이었죠. 그래서 에이 투 마이너스 팔이 되어줍니다. 됩니까? 여기까지? 맞아요. 에이 투는 그냥 에이 투라고 쓸게요. 요렇게. 자, 이때 나 조건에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 놈을 만족한대요. 즉 여섯 개씩 반복이 된다는 얘기잖아요. 요렇게가. 맞아요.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오십 번째 항까지의 합이에요. 그러면 오십을 육으로 나눠서 육, 팔에 사십팔, 여덟 번 반복이 될 거고 나머지 두 개가 남는다는 얘기죠. 됩니까? 그럼 결국 얘는 내가 에이 원인 칠과 에이 투와 에이 삼인 삼, 그 다음 에이 사, 에이 투 마이너스 사, 그 다음 에이 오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에이 육, 에이 투 마이너스 팔, 얘가 여덟 번 반복이 되고 나머지 두 개라고 했으니까 요놈과 요놈, 즉 칠 플러스 에이 투 얘를 했을 때 이백오십팔이 나오더라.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맞아요. 자, 그럼 이제 얘를 계산해 줄 건데 지금 에이 투가 몇 개 있어요? 세 개 있죠? 그 다음 칠 더하기 삼, 십, 거기서 오를 빼면 오, 거기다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. 그 다음 플러스 칠 플러스 에이 투, 얘가 이백오십팔. 됐습니까? 자, 그럼 전개해주면 팔, 삼, 이십사 에이 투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칠 플러스 에이 투는 이백오십팔이 되고요. 그러면 이십오 에이 투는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칠이죠. 넘어가면 플러스 십칠이니까 이백칠십오가 나와주겠네요. 그럼 양변 이십오로 나눠주면 결국 에이 투는 십일이 나와주네요.
그래서 답은 십일이다. 요렇게까지 됐죠?